얘는 하체 쪽.
네.
네, 지금 그 소리가 이 소리예요.
아, 네.
사연이 났던 소리가.
안녕하세요, 쓰리유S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언덕을 오르지 못해서 굴욕을 맛봤던 제 차량 상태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려 합니다. 그 사건 이후 다음 날에 사업소를 방문하여 정비를 받았는데요. 리프트에 올려서 사륜 체결을 하고 정비를 했는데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엔지니어 분께 한 번 더 좀 더 봐주십사 했더니 앞바퀴를 빼서 사륜 체결 너트를 더 정비를 하고 네, 사업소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제가 사륜 체결을 하면서 그리고 임도 투어를 두 번인가 하면서 사륜을 작동을 했는데요. 아무 문제 없이 작동이 잘 되었고 체결도 잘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염려도 해 주시고 또한 조언도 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저 또한 여러분께 좀 더 정확한 문제와 정보를 전달해 드리고자 쌍용자동차 전문 수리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형제모터스라는 곳인데요. 그 형제모터스 사장님께도 지금 이 자리를 빌어 다시금 감사 인사를 드리며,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편집 없이 사장님께서 전달해 주신 내용을 편집 없이 바로 영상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건이에요. 근데 얘가 많이 닳았죠? 기아 앞 끝에가.
이게 어떤 거죠?
똑같은 거예요. 지금 이 바퀴를 잡아주고 있는데.
아, 네. 이게 쉽게 얘기하면 제 바퀴인가요? 제 차?
네. 지금 여기에 바퀴 붙였잖아요.
음, 네네네.
네. 그거를 뺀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아, 빼면 저 구조?
너클, 너클을 보여드릴까? 그냥 통째로? 네. 너, 여기에 너클이 붙어 있어요.
네.
너클 안쪽에 얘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이 사이는 너클이죠. 근데 보시면 이 기아와 이 기아가 체결이 돼 있죠? 이렇게 체결돼 있죠?
아, 예, 예.
어, 여기가 진공이 형성이 되면, 진공이 형성되면 얘가 뒤로 밀려요.
오, 오, 예.
이렇게. 지금 공기 빠지는 소리 들리죠?
아, 예.
예. 그럼 여기에서 형성이 되면 뒤로 갔으니까 이륜이죠. 이륜이 됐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
아, 체결이 안 돼 있으니까.
예, 그, 그런데 진공이 안 들어가면, 진공이 해제가 돼버리면 얘가 해제가 되죠.
예.
그러면 얘가 물려요.
네.
이게 사륜이 들어간 상황이에요.
음,
상황 자체로.
아,
그러면 이제, 아, 이제 좀 전에 영상에서 그 따라락거렸잖아요.
네.
이게 긁히는 소리예요. 얘가 이 긁히는 소리.
아,
자, 이, 이놈하고 이놈하고 똑같은,
아.
똑같은 거예요, 물건은.
네.
여기는 긁혔죠.
네.
얘는 안 긁혔죠.
네.
얘는 긁힌 적이 있고 그 소리가 난 적이 있는 거예요, 얘는.
음.
얘는 깔끔하게 소리가 안 나고 항상 잘 타고 다녔던 거.
아. 음.
예, 그 차이예요.
<laughs>
그 예를 들어서 사륜을 넣으면서 가다가 사륜을 넣는 경우도 있겠죠.
네. 그렇죠.
아니면 서 있다가 사륜 넣으면서 그냥 바로 가는 사람도 있겠죠.
네.
그럼 까르락거리면서 들어가요.
네.
까르락거리면서 들어가는 건 이 기아가 다른 소리예요.
근데 그 매뉴얼상 사륜 하이는 팔십 킬로미터 이하에서 넣을 수 있다고.
네. 넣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하이니까 그런 거예요.
네.
똑같은 속도기 때문에 그 등속하고 얘하고 비슷하게 돌아간다라는 개념으로.
네네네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체결이 쉬운 거잖아요. 체결이 쉽기 때문에 하이에서는 그 정도 속도까지는 넣을 수 있다는 뜻이고, 로우에는 가다가 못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음.
만약에 들어간다고 하면 등속은 적게 돌죠. 얘는 빨리 돌고 속도가 있으면 팔십 킬로미터로 간다라는 전제를 뒀을 때 등속은 사십 킬로미터로 도는데 얘는 팔십 킬로미터로 돌아요.
네. 음.
그러면서 딱 체결을 시키면 뭔가가 망가지겠죠. 부하를 받으니까.
예, 예.
예, 부하, 그래서 망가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서서 넣게 되어 있고, 또 한 가지는 들어가지도 않아요, 사실은. 사십 킬로미터하고 팔십 킬로미터하고 여기서 체결을 못해요. 까르락거리지.
음.
예.
네.
지금 이 상황이 그 상황이 제가 보기에는 사장님 차는 여기가 긁히는 소리가 난 거예요.
음.
그러니까 힘을 받는 와중에 어떤 얘가 이탈되는 소리, 이탈되면, 한 번 이탈되면 그 바퀴는 지금 계속 돌았잖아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얘가 까르락거리는 이 기아가 걸리는 소리, 이거일 거라는 거죠.
아.
그러면 이제 영상에서 이쪽 바퀴가 돌았어요. 이쪽 바퀴를 뜯어본다고 예를 들어서 하면 얘가 긁힌 자국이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네. 아. 근데 왜 안 들어갔을까요? 제가 이제
부하를 받으면 원칙적으로는 꽉 껴가지고 안 빠져야 정상이잖아요.
네.
안 빠져야 정상인데 이게 이제 빠진 거죠. 어떤 원인에 의해서.
아.
한번 빠지니까 까르락거렸어요.
아, 그렇죠. 안 들어갔던 게 아니네. 처음에는 들어간 거네요.
들어간 거죠.
들어가서 이제 돌았으니까.
예, 돌았다가 얘가 까르락거린 거죠.
네.
자, 안, 이 앞바퀴가 안 돌면서 까르락 소리가 났다고 그랬죠?
네.
그거는 얘가 체결을 못하고 얘가 겉에서 이렇게 돈 거예요.
어. 근데 저도 이제 하니까 몇 번 이게 처음 했던 게 아니거든요.
네.
그 언덕을 올랐을 때가 처음 올랐던 게 아니라 몇 번 올랐던 언덕이.
네. 그 전에는 안 빠진 거죠.
아, 그러니까 딱 사륜을 체결하면 탁탁 소리가 나잖아요.
예, 딸깍 소리가 나죠.
그 소리를 듣고. 그리고 저도 솔직히 사륜 하에는 팔십 킬로미터 이하 주행에서 체결이 가능하다 해도 조금 불안한 거 있잖아요.
예. 네. 그래, 원래는 서서 하는 게 좋죠.
그래갖고 항상 예, 예, 서서 사륜 로우 놓듯이 사륜, 그 저기 뭐, N 중립에다 놓고 항상 사륜 하이도 그렇게 체결을 하거든요.
그게 제일 좋아요, 사실은.
그, 그렇게 하면 이제 이런 일은 더 없죠. 아, 근데 체결이 완전히 됐다가 아까 이제 헛바퀴 돌는 과정에서 그 얘가 이탈된 거라고 봐야 돼요.
아, 네. 네.
한 번 이탈되니까 그 바로 못 물리고 그냥 까르륵거린 거죠.
아, 그 후에는 다시 체결이 잘 돼서 지금 정상 작동으로.
그렇죠. 어떤 큰 부하를 받으면 또 그런 증상이 나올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한 번 그랬다는 뜻은.
아, 예.
예.
그러면 이렇게 갈려 있으면,
한 번 갈려, 한 번 빠진 차는 또 빠질 수 있다는 뜻이죠.
네. 그럼 어떻게 해야죠? <laughs>
원래 원칙적으로는 이제 저 에이에스 기간이니까 요 두 개를 교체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죠.
네. 저, 이게 뭐라고요?
이게 knocking hub라고 그러고요.
너킹 하부.
예, 이거는 허브 베어링인데 이제 이게 허브 베어링이에요.
네. 네. 네.
뭐 이거는 고정, 너클에 고정돼 있고 바퀴가 돌면 얘가 같이 돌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아,
예, 같이 도는데 어, 얘는 등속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
네.
예, 등속하고 연결된 상태에서 얘가 들어가면서 등속하고 요놈하고 이제 연결돼서 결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륜이 들어가는 건 티씨 쪽에서, 티씨 미션 쪽에서 한번 기아를 넣어주, 넣어주고 요쪽에서 기아를 넣어주고 양쪽에서 넣어줘요.
음, 아,
이제 차를 보시면
네.
지금 이거는 체결이 앞에서 안 된 거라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체결, 저 부분이 체결이 안 된 거예요. 사륜을 넣게 되면 여기서도 체결되고 요 밑에 티씨 쪽에서 체결이 돼요.
네.
지금 티씨 저 모타 있잖아요.
네.
저 모타가 체결을 해줘요. 이쪽에서 보시면 모타가 보여요.
네네네. 요, 요거요.
예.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모타만 체결이 되고 저쪽은 체결이 안 됐다라고 전제를 둔다면 어, 저 앞에 프로펠러 샤프트하고 앞대우 쪽 등속까지만 돌아요.
네. 음, 앞바퀴는 안 돌고.
앞바퀴는 안 돌고. 예. 그리고 이제 저 진공까지 진공, 진공 힘으로 이제 허브 베어링 쪽 그쪽이 체결이 되면 바퀴까지 이제 동력이 전달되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지금은 저것들에서 이제 여기 이제 톱니바퀴 이 안쪽에 이제 체결이, 예. 아, 그러면은 진짜 제가 다시 들어갔던 이유도 다시 잘 들어갔기 때문에, 그쵸.
잘 들어갈 수, 그렇죠. 이제 일반적으로 부하를 안 받으면 어차피 진공의 문제는 없다.
지금까지도, 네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 차는.
네. 아,
진공의 문제는 없고, 그, 큰 힘을 내거나 할 때 이게 이제 체결됐던 게 이탈된다. 이탈, 이탈이 됐기 때문에 그 증상이 나왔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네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제가 정확히 정비를 안 했던 것도 거기서 이제 사업소에서 끝났던 게 또 <laughs> 네네.
거기서는 당연히 정상으로 나왔을 거예요.
그래갖고 그 후에도 안 했던 것도 사륜이 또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렇죠.
네, 언덕을 뭐 가거나 뭐 문제 없었거든요. 아,
그래서 요거를 실제로 빼보면, 빼보면 여기서 긁힌 자국이 있을 거다라고 보는 거죠.
네. 아,
원래는 저 차 정도면은 예,
아, 이게 상태가 양호한 거는 지금 이렇게, 아, 그리고 얘네들은,
긁, 많이 긁힐수록 이게 더 심해지겠죠.
네네.
지금 요 끝, 끝면이 긁힌 자국이 더 많아지겠죠.
음, 그러면 저만큼 소리가 났기 때문에 분명히 긁혀 있을 거고, 그럼 나중에는 또 잘 빠지게 되는, 들어가지가 않고.
그렇죠. 빠질 수 있는 조건은 됐다는 거예요. 한 번 빠졌으면 그놈이 또 빠질 수 있는 조건이잖아요.
네. 네네네. 음,
원래, 원래 미션, 옛날 스틱 미션도 기아 가다가 빠지는 미션이 있었죠.
네. 네네네.
예. 그것도 이렇게 체결됐던 게 빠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보편적으로 보면은 이제 미션 보면 기아가 이렇게 세모면 일, 일자가 아니고 약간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들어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힘을 받으면 안쪽으로 더 체결되라고, 이탈되지 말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일반적으로는. 이제 기아가 빠지는 미션들을 예를 들어 삼 단, 삼 단이 빠진다. 그러면 삼 단 기아를 옆으로 더 파면 안 빠질 수도 있다는 뜻이 되기도 해요.
음. 아, 감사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직접 보여주시니까, 예, 딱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후에도 계속 문제가 되고 뭐 하면, 그리고 그 당시에도, 예, 네네.
위치적으로 맞는 기아죠. 얘는,
이거는 그 무쏘, 무쏘 그 전에 것들.
얘는 얘 무수예요. 얘는 여기서 체결이 돼요.
네,
지금 얘는 하체 쪽.
네.
네, 지금 그 소리가 이 소리예요.
아, 예.
사장님 났던 소리가. 얘는 얘를 밀으면 여기서 체결이 돼요. 딱 이 기아가 지금 여기서 체결이 돼버려요. 이놈하고 요 겉에 거하고 얘가 눌려요.
네, 아.
진공으로 얘를 잡아당기거든요.
그리고 얘는 진공을 넣었다 풀었다 하면서,
얘는 여, 예, 얘는 진공이 없어지면 그냥 밀려버리고,
업, 네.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 주셨듯이 무쏘나 이전 코란도, 그죠?
네,
그런 것들은 진공이 잡아 있는 상태에서 놓으면 사륜이 들어가는 거고,
놓으면 살이 빠지는 거예요.
아, 사륜이 빠지는 거고, 네.
예, 얘는 진공이 해제되면 들어가는 거.
음, 아, 이렇게 내려가면서 체결.
반대로 되어 있어요. 주상으로 보면 저희가 진공 새는지 안 새는지 보기 위한 방법인데, 그게 요거는 지금 너클 쪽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네. 어.
그러니까 연결 안 하면 안 될 텐데. 들어가죠.
어, 어. 사장님 지금 하시는 게 진공 유무를.
이건 사, 자, 이건 진공 테스트기, 테스트라고도 볼 수 있어요. 저희가 진공을 테스트할 때 요렇게 봐요.
네. 네.
진공이 지금 찬 거고, 진공을 해제시키면 바늘이 영으로 가잖아요.
아, 네.
예. 음, 지금 진공을 넣으면 얘가 내려갈 거예요.
어, 내려가네요.
예.
네.
이 상태에서 저희가 이게 이상 유무를 볼 때 이 눈금이 진공이 해제되면 자꾸 떨어지잖아요.
네.
그걸 가지고 이게 진공 테스트기예요.
아,
이거 빼면 올라가잖아요.
어, 쏙 올라오네.
예. 올라가면서 얘한테 체결되는 거예요.
체결되는 거고.
그래서 진공이 해제되면 체결이에요.
어.
얘는.
아, 잘.
얘는, 얘는 이렇게는 테스트가 안 돼요. 얘는 차에 들어가야지만 진공이 딱 밀, 밀폐가 돼요.
음, 그러면은 한번 얘를 나중에 교환을 하긴 해야겠네요.
그래서 이제
지금 얘 갈린 상태 같아갖고.
뭐 사업 에이에스 기간이니까 교환해달라고 하는 게 낫죠.
네.
일단 사륜이 빠진다.
네.
예, 그렇게 말씀.
음.
하, 하부 쪽에서 너클 이제 하부 쪽에서 그냥 사륜을 넣으면 부하를 받으면 사륜이 빠지더라.
네. 네.
이렇게 말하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알았지 않을까 생각돼요.
네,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길 바라며, 이후에 제가 차량 정비를 하고 수리를 하고 교체를 하게 되면 그 상태를 찍어서 여러분께 다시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